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음, 친구한테 안녕하세요 라고 해요. 네, 맞아요. 안녕이라고 해요. 잘했어요. 오늘은 친구나 동생에게 말할 때 쓰는 말, 바로 반말을 배울 거예요. 지금부터 반말을 공부하기 시작하겠습니다. 반말을 상대방과 음, 친하거나 나이가 어릴 때 사용하는 비격식적이고 낮춤의 말투이다. 어, 반말을 친한 사람, 친구, 가족, 동생에게 써요. 하지만 선생님이나 처음 만난 사람에게 쓰면 실례예요. 음, 반말을 언제 어떻게 쓰는지 같이 공부해볼까요? 자, 먼저 평서형 반말이에요. 평서형은 사실이나 감정을 말할 때 써요. 예를 들어 볼게요. 학교에 가요. 많이 먹어요. 친구를 만나요. 그러면 음, 명사 이에요, 예요? 어떻게 어, 바꿀 어, 볼까요? 동사 이에요, 예요? 어, 명사 이에요, 예요? 어, 명사이야, 야로 어, 바꿀, 바꿔요. 예를 들어, 학생이에요. 학생이야. 음, 다음으로 동사, 형용사, 아어요. 음, 아여요를 빼고 아어를 써요. 그냥 요를 빼면 돼요. 예를 들어, 아, 가요, 가, 먹어요, 먹어, 마셔요, 마셔, 좋아요, 좋아.
선생님이나 그 처음 만난 사람에게는 절대 쓰면 안 돼요. 아, 다음으로 명령형이에요. 명령형은 친구에게 무엇을 하라고 시키거나 부탁할 때 써요. 음, 선생님이 그 학생에게 이렇게 말해요. 앉으세요. 이건 존댓말이에요. 그런데 친구한테 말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네, 앉아 이라고 말해요. 그런 구칙을 보면 으세요는 아어로 바꿔요. 지마세요는 지마로 바꿔요. 예를 들어 어, 해, 해볼까요? 공부하세요? 공부해. 하지 마세요. 네, 하지 마. 잘했어요. 이 반말 명령형은 친구, 동생에게만 써요. 자, 이제 연습해 볼게요. 제가 존댓말로 어, 말할게요. 여러분은 반말로 바꾸세요. 네, 맞아요. 너무 잘했어요. 아, 이제 친구 대화를 완성해 보세요. 존댓말을 반말로 바꾸세요. 다음 문장을 보고 반말 명령형으로 바꾸세요. 네, 좋아요. 완벽해요. 음, 그 연습책에서 문장 완성 대화 연습 알맞은 반말을 쓰세요. 문장은 완성해 보세요. 네, 잘했어요. 좋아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문법을 배웠어요? 반말이 맞아요. 오늘을 반말을 배웠어요. 그 중에서도 평서형하고 명령형을 공부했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어, 평서성, 평서형은 사실이나 감성을 말할 때 써요. 예를 들어, 오늘 날씨가 좋아. 나 피곤해. 아어, 아요, 어요를 비고 아어로 하고요. 명령형은 친구에게 무엇을 하라고 말할 때 써요. 예를 들어, 앉아, 하지 마, 공부해, 으세요를 빼고 아어 또는 하지마로 바꿔요. 그리고 아주 중요한 점, 반말을 친구, 동생, 가족처럼 가까운 사람한테만 써요. 선생님이 처음 만난 사람한테 쓰면 무례해요. 이제 여러분도 반말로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죠? 오늘 수업 끝이에요. 다음 시간에 반말로 잘된 대화 만들어 봅시다. 모두 수고했어요. 안녕.